이거 어떻게 해요?
처음에 올렸는데 안
Thank you.
아니, 생크림 이거 싫어.
싫어?
아니, 이렇게 이거 위에 있는
아,
아, 바나 빨대보다 얘네가 더 좋구나.
뭐가 달라요?
빨대가 좀 휘어지잖아.
안 휘어져.
그냥 냅킨이 구리잖아요.
두꺼운 거 말고.
아,
근데 휘어지면 왜 좋아요?
어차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보다 휘어지는 게 편한데? 좀 더?
에이.
아니야?
선생님, 얘 전용 빨대는 어디 가셨어요?
이거 전용 빨대 없는데?
에?
원래 이렇게 주지 않아요?
아니요?
있잖아요. 스탠에
아, 주는 거는 조금 더 비싼 거. 그 집에 스댄이 있거든?
근데 뭔가 귀찮으셔서 안 쓰시죠?
어떻게 알았어?
아니, 환경 파괴 아니에요?
아, 그거 닦는 거 겁나 귀찮아. 안에다가 그 저기 얇은 관으로 된
아, 그거 한 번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는
아, 그거 뭐 한 번 그냥 두 번 이렇게 뭐가
한 번만 한다고 그게 닦이는 게
100만 년이 걸리겠는데.
아니
아니거든요?
그냥 물로 헹구고 쓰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야. 엄청 해야 돼, 엄청.
그 정도는
왜요?
잘만 말리면 돼요. 그냥 두세 번 하고.
이거 써보려면 100만 년은 걸리는데.
근데 이제 야, 너 내가 나 빨대 먹지 마. 자, 별표 치고. 몇 개나 있어, 분모에?
세 개.
가나, 너 그러다 쏟으면 이제 엉망진창 되는 거 알지? 뚜껑 왜 열었어?
생크림 먹으려고.
저건 인정하셔야죠.
세 개 있지. 뭐라고요?
아니에요.
치환할 거야. 뭐라고?
싫어요.
분모 분자의 부호가 똑같은 게 있지. 뭐가 있어? 루트 2 빼기 루트 5 있지? 니네가 이걸 더 잘 먹어. 바나보다. 확실히. 그래서 이게 사주는 맛이 나.
근데 이걸 냄새가 아니 근데 그거 냄새가 이거 안에 거 이렇게
네, 정말 미친 듯이 먹어요. 지금 얘는. 네, 루트 2 빼기 루트 5를 치환할 거야. 그래서 얘를 t로 치환하면 t 빼기 루트 3분의 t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되지. 인정? 그래서 여기다가 합을 곱해. 그러면 t제곱 빼기 3분의 t제곱 더하기 2 루트 3 t 더하기 3 이렇게 되지. 그치? 자, 설명할 땐 들으시고 이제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하는 거예요. t제곱을 하면 2 빼기 2 루트 10 플러스 5 빼기 3분의 t제곱 2 빼기 2 루트 10 플러스 5 플러스 2 루트 3 곱하기 t 루트 2 빼기 루트 5 더하기 3 인정? 자, 그러면 분모는 어떻게 돼? 7 빼기 3이니까 4 마이너스 2 루트 10분의 얘는 어떻게 돼? 7 빼기 2 루트 10 2루트 6 마이너스 2루트 15 플러스 3이니까 분자만 먼저 다시 쓰면 어떻게 되니? 안 되네, 약분이. 그지? 7 더하기 3이니까 10. 10 빼기 2루트 10 플러스 2루트 6 빼기 2루트 15니까 2로 약분하면 2 빼기 루트 10분의 5 빼기 루트 10 플러스 루트 6 빼기 루트 15. 인정? 이해되나요?
네.
그죠? 그래서 다시 여기에다 뭐를 곱해요? 2 더하기 루트 10을 곱하는 거야. 미안하지만. 그럼 어떻게 돼? 4 빼기 10분의 예? 잘 봐. 하나 하면 5, 2, 10, 둘 하면 5 루트 10, 셋 하면 마이너스 2 루트 10, 넷 하면 마이너스 10, 다섯 하면 2 루트 6 플러스 루트 60 마이너스 2 루트 15 마지막에 마이너스 루트 150이지. 그지? 자, 이제 지워지는 게 생길 거야. 잉? 분모에 마이너스 6분의 루트 62 2루트 15죠. 얘네들이 지워지고요. 오케이? 루트 150이 어떻게 돼?
잠시만요. 5루트, 6루트.
6루트 5. 맞아?
네.
맞아요? 6루트 5 맞아? 36 곱하기 5? 아니지. 아니네.
5루트.
5루트 6. 5루트 6. 선생님 계산을 뭐 잘못했니? 아, 짜증나는데. T 빼기 루트 3, t 더하기 루트 3, t 더하기 루트 3, t 빼기 루트 3, t제곱 빼기 3, t제곱 더하기 2 루트 3 더하기 3, t제곱 2 빼기 2 루트 10 더하기 5 빼기 3분의 t제곱 2 빼기 2 루트 10 플러스 5 더하기 2 루트 3 루트 2 빼기 루트 5 더하기 3 7 빼기 3 4 빼기 2 루트 10 7 빼기 2 루트 10 2 루트 6 빼기 2 루트 15 플러스 3 10 2로 나누면 5 빼기 루트 10, 루트 6 빼기 루트 15, 그 다음에 2 더하기 루트 10, 5, 2, 10, 5 루트 10, 2 루트 10 빼기 10, 2 루트 6 플러스 루트 60 빼기 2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50. 그럼 얘네 둘은 지워지고, 안 지워지잖아. 아, 얘네 둘이 지워지는구나. 10 빼기 10. 그지? 맞아요? 그럼 요거 계산하면 몇이죠? 3루트 10이고 요거 계산하면 뭐야?
3루트
7루트 6이지? 맞니? 그래 안 그래?
네.
니네가 틀린 거 찾으면 저기다 다시 하나 그어준다.
잠시만요, 선생님.
아, 그 얘기하기 전까지는 찾지도 않았어, 씨.
아니, 보고 있었어요.
틀린 게 어딨어?
잠시만요.
벌레가 들어왔군요. 없는데. 아. 10, 5루트 10, 마이너스 2루트 10, 마이너스 10, 플러스 2루트 6, 마이너스 루트 6 더하기 루트 60, 빼기 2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50, 4 빼기 10, 마이너스 6, 10 빼기 10, 3루트 10.
그지?
네?
빨간색이 나와요.
뭐라고요? 마이너스 3루트 6이구나. 아유씨. 이게 마이너스 5루트 6이니까 마이너스 3루트 6. 결국 니네 못 찾았다. 잉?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2분의 루트 6 빼기 루트 10 맞지? 오케이?
네.
안 나오길 바라야지 뭐. 알고는 있으라고. 어떻게 푸는지 치환해서 푼다고. 알겠어요?
네.
아니, 제가 열심히 듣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저 진짜.
아니, 찾으시라고.
저거를 찾아가지고 저희 앞쪽부터 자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계산을.
못 찾았잖아요.
저기를 안 봤으니까요.
알겠어요?
네.
이건 아예 그냥 떠먹기만 하는 거냐? 뭔데?
유화정 같은 거예요. 짭 유화정.
됐어? 할 수 있지?
네.
29번으로 내려가도 되나요? 그냥 니네가 할래? 29번은? 유유화에서 하는 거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는데. 지운다.
네.
지워도 돼? 자, fn분의 1꼴이지 다. 그지? 그럼 fn분의 1꼴은 루트 3n 더하기 플러스 4 더하기 루트 3n 플러스 1분의 1이지. 여기다 뭐를 곱해? 차를 곱하죠. 그러면 3n 플러스 4 빼기 3n 플러스 1분의 루트 3n 더하기 4 빼기 루트 3n 플러스 1이지. 그럼 분모가 몇이죠? 3n 3n 사라지니까 4 빼기 1에서 몇 남아? 3만 남지. 그러니까 이제 3분의 1에 루트 3n 플러스 4 빼기 3n 플러스 1 인정? 자, 그럼 순서대로 대입하면 준식은 3분의 1이 다 공통이지. 그래서 3분의 1로 묶고 1 대입하면 루트 7 빼기 루트 4지. 맞지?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루트 10 빼기 루트 7이지. 지워지긴 지워지는데 건너뛰어서 지워지잖아. 그래서 3 대입하면 루트 13 빼기 루트 10. 그죠? 네?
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두 개를 쓸 거야. 31하고 32. 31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 계산해봐. 97인가요? 맞아요? 아, 31 대입하라고. 93 더하기 4니까 97 맞잖아.
31 대입하면
92. 아, 아니, 92 맞, 어? 94.
94죠. 마지막으로 32 대입하면 100이지. 97인가요? 자, 이제 잘 봐. 앞에 플러스랑 건너뛴 뒤에 마이너스가 지워져요. 앞에 플러스랑 건너뛴 뒤에 마이너스가 지워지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3은 지워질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앞에 몇 개 남았죠? 하나 남았죠? 뒤에도 몇 개 남아야 돼요? 하나 남아야 되는데 어디서 남아요?
앞쪽.
그치, 앞에서 남겠지. 앞에서. 보라고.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이렇게 지워지니까 죽지. 그래서 3분의 1 마이너스 2 더하기 10이니까 3분의 3, 8에 2, 이제 뭐야, 3, 8이지 그냥. 네? 알겠니?
네.
아, 정말.
아니, 저 대답 잘했어요.
네. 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거 중학교 때부터 했던 건데 겁나 중요한데 이거를 계속 헷갈려해요. 지워도 돼요?
무리수가 n 더하기 알파야. 그럼 n은 정수고 알파는 소수 부분. 그러면 그 소수 부분은 항상 0 이상 1 미만이 되겠지? 얘기 듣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정수 부분은 n이면 소수 부분은 원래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뺀 거. 그러니까 a 빼기 n이요. 알겠냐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루트 72는 대략 몇 점대댕이야?
그냥 8, 8점 몇 몇.
8이지, 8. 8 플러스 알파잖아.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8이고 소수 부분은 루트 72에서 뭐를 뺀 거? 8을 뺀 거. 알겠어요? 알겠지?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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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일단 숙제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208에서 214쪽. 오케이? 5페이지밖에 안 돼. 208에서 214쪽이요. 아니요, 좀 이따가 들어오세요.
너무 많이 걸려. 문제 안.
너 이렇게 다 튀겼는데? 다 먹음.
아니 너무
완뚝.
뭘.
아이스크림.
뭐.
아니 선생님 너무 많아요.
완뚝.
자, 그 다음에 오늘 진도 여기까지만 하고 오답을 다 쓸 거야? 프린트 해줘? 어떻게 해?
프린트 해주세요.
그럼 프린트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해줘야 돼요?
98쪽부터 202쪽.
202.
다 하란 얘기네?
네.
원하는 사람 손 들어봐. 자, 지금부터 숙제해. 나 프린트 한 동안.
선생님, 저 화장실 한번 갔다 와도 돼요?